그래서 처음에 뭐 인강계 4대 여신이다.
전 저밖에 모르는데.
아, 이거 구독자 1만 명 달성 시에 잼쿨 한번 추겠다고 했는데 왜 약속을 안 지켜요? 이 염원이 어디까지 하면 잼로투까지 갔어요.
어.
근데 돌아온 영상은 커리큘럼 소개 뭡니까? 왜 대성마이맥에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laughs> 준비해요?
미미미누한테 배워보기.
<laughs> 제가 벌써요?
Mathematics. 자, 미미미누의 강사 본인 등판! 수능 국어계 라이징 스타에서 이제는 학생들의 수능 국어 만점의 별을 따다줄 김젬마쌤을 모셨습니다. 박수 주세요. 김젬마쌤이 나오셨습니다. 벌써부터 기가 빨리시면 안 돼요.
네네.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간단 자기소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예. 런칭 804일차 13시간 2분 34초차 국어 강사 김젬마입니다.
컨셉입니까?
아니, 저의 MBTI가.
임마누엘 칸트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시간까지.
<laughs> 예.
뭡니까 선생님은?
INTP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ESP제거든요. MBTI 네, 완전 반대라는 뜻인데 일단 첫 자기소개 저한 좀 거리가 멀고 <laughs> 바로 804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장신의 강사다.
완전 반대네. 예. 아, 예.
오늘 큰일 났습니다. 미미미누 키 재보기 이런 식으로 써있거든요. 저희가 이 사전 조사된 키로
바로 가실까요?
일단 가보죠. 네, 일단 매너 신발은 갔어요.
아, 예. 아, 예, 매너 신발, 예.
아, 이게 제가 급이 높지 않아요 오늘.
작습니까? 어때요? 어떤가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걸 일단 시청자분들의 몫으로 미미미누 채널에 어떻게 출연하게 됐는지 그 배경을 엄청나게 궁금해할 것 같아요.
그 예전에 D사에 한번 오시지 않으셨어요?
네. 아, 그렇죠. 대성 강사분들과 많이 함께 했는데 그때는 못 뵀어요.
제가 그때 이제 민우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의견을 개진했어요.
네.
저희 조직의 수뇌부에.
아, 수뇌부에.
가차없이 까였습니다.
아, 까였어요. 아직 그럼 대성마이맥 내에서 입지가 <laughs>
자, 눈물 좀 닦고 가실게요. <laughs>
사실은 뭐 이제 연초에 있었던 유모 회사 그 설문조사 결과에도 굉장히 좀 상위권에 랭크 되셨고 이게 또 1년 만에 결국 일어난 결과 아니겠습니까?
예. 거의 초단기 아니겠어요?
아, 그러니까요. 깜짝 놀랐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관심을 부탁한다는 표정으로 말씀하셔야죠.
사실 뭐 제 일이 아니기 때문에 뭐 큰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살짝 서운했잖아요.
상위권 또 랭크되면 또 한 번 더. <laughs> 아, 농담이고요.
<laughs> 예. 근데 제가 알고 보니까 주변이 그냥 다 구독자더라고요.
네.
심지어 제 친동생이 여동생.
그 여동생.
나이가 비슷할 거예요.
일단 다음 조금 이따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카메라 없을 때. <laughs> 농담입니다. 강사가 되기 이전 배경을 저희가 살펴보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국어 전공이 아닌 분들이 꽤 많아요. 국어 국문학과 본토 완전히 정파.
예.
야, 전 국어 때문에 오수했는데. 아니 왜?
국어 때문에 고3.
아, 완전 난 국어는 진짜로 미치겠.
아우, 타이밍 너무 안 맞았다. 지금 고3이면 김젬마 들으셨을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조금의 그 N수 횟수를 낮출 수 있었을 텐데.
아, 그럼요. 확 늦추지.
저는 그 활자가 싫었거든요. 네, 활자에 대한 스트레스.
오.
소설 같은 거 엄청 좋아하시겠네요.
엄청 좋아해요. 제가 런칭 직전까지도 사실 글을 썼었거든요.
아, 네.
문학상을 작은 걸 받은 적은 있어요.
진짜로요?
아, 저랑 정반대시잖아요.
아, 벌써부터 나타나네. 아, 인팁. 야, 이거 뭐야? 아, 활자 완전 극혐, 그냥 개극혐. 이 완전히 저는 완전히 엉덩이를 붙일 수가 없었어요. 강사가 된 배경으로 바로 넘어가 좋을 것 같아요. 바로 뭐 과외나 이런 걸로 시작을 하셨습니까?
조교 일을 좀 했었고, 논술 첨삭 조교 이런 거 했었고, 예.
아, 논술 첨삭 조교.
또 논술 강사도 했었거든요.
아, 논술 강사. 흔히 이제 국어나 사탐 쪽 하시는 분들이 논술 강사 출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
그러면은 교사는 생각 안 하셨습니까?
교사는 생각을 안 했던 게 나의 그릇이 좀 크지 않나.
네. 그릇이 <laughs> 아, 그릇이 커서 교사를 안 했다?
매번. 아유, 죄송합니다. 편집.
공교육 위에 서 있다?
아, 아니죠.
지금 공교육이 좀 무너지고 있거든요?
아유,
<laughs> 예. <laughs> 그렇지.
멀리 있는 학생들까지 품고 싶다.
아, 원리나
<laughs> 아, 저희 할아버지가 교장 선생님이셨거든요.
그냥. 아, 영향을 또 안 받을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엄마 왜 거기 학교 가야지 마! 이런 건 없으셨습니까?
돌아가셔서.
아, 돌아가셔서 <laughs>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결국에는 대성마이맥 런칭을 하게 되세요. 그때 순간 잊혀지지는 않습니다.
잊히지 않습니다. 많은 학생들 보고 있습니다.
그래요, 저 국어 못했어요. 예, 대성마이맥을 좀 선택하신 계기가 있다면 선생님이 선택하셨습니까? 아니면 선택 당하셨습니까?
제가 이제 운영하는 학원의 블로그에 좀 영상을 많이 올렸거든요.
예.
블로그 캐스팅.
아, 대성마이맥 관계자분들 그걸 바로 보셨군요.
수뇌부에서.
자꾸 그 수뇌부라는 표현을 지금 국정원에서 나오셨어요. 아, 수뇌부.
예, 조직 수뇌부에서도 보시고.
대성마이맥 뭐 무서울 것 같아요. 수뇌부 이렇게 하니까.
김진만 선생님입니까? 방배동으로 오세요.
<laughs> 맞습니다.
그러면 학원도 원래 운영하고 계셨다고 하는데 직접 학원을 또 차리게 되신 거죠?
사실 제가 차린 건 아니고 아는 원장님께서 학원 운영하시던 걸 이제 시간이 지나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제가 수뇌부로 올라갔다고 해야 될까?
아, 네. <laughs> 아, 그 학원의 수뇌부까지.
예.
근데 죄송한데 대성마이맥 그 회장님 관심 있으세요?
예, 그렇죠.
여기 위까지 올라가겠네. 이따 알겠습니다.
네.
사실상 처음에는 학생들은 비주얼적인 측면에 굉장히 또 집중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처음에 뭐 인강계 4대 여신이다 이런 이제 뭐 기사도 나고 좀 이런 4대 여신.
4대 여신이요? 전 저밖에 모르는데.
아, 이거 인팁 컨셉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기사가 났으면 선생님 일단 예.
네, 죄송합니다. 인팁이라 죄송합니다.
근데 저는 오히려 좋습니다. 오히려 좋아.
인팁이 또 대한민국 상위 3%.
<laughs> 상위 3% 그런 식으로 또 학생들 입에서 또 회자가 되면서 <laughs> 선생님 현상만 조회수가 예.
일단 이 자리를 빌어서 학생들에게 또 사랑의 하트를 날리고요.
사랑의 하트.
예, 학생들 덕분이죠.
근데 대성 말고 뭐 M사가 연락 왔으면 좋았다든가 뭐 그런 거. 예. 예, 뭐.
아유, 저기 저 수뇌부 보고 계신데, 아유.
<laughs> 자꾸 죄송한데 제가 봤을 때는 내년에 약간 좀 타수 변경이 <laughs> 강제적으로 있지 않을까, 이 정도면. <laughs> 구독자 1만 명 달성 시에 설명란에 잼쿨 한번 추겠다고 했는데 왜 약속을 안 지켜요?
네.
뭡니까?
사실은 그 잼쿠람보를 제가 시도를 여러 번 했었어요. 제가 그때 또 검도를 한참 열심히 할 때라서 관장님 앞에서 출까, 원장님 앞에서 출까.
아, 아까 선생님은 한 사람을 두고 그 샷을 찍고 싶었다는 거죠?
예, 그렇게 찍어야 되는 줄 알았어요.
아,
제가 인티비라 강박적이라.
근데 문제가 사쿠란보 이 밈이 지났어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미미한테 배워보기.
<laughs> 지났는데 뭘 그래서 준비해요? <laughs> 제가 벌써요?
아마 요 2편도 나왔거든요. 다음 편까지 여러분 봐야 됩니다. 사실은 이 염원이 어디까지 하면 잼로투까지 갔어요. 근데 돌아온 영상은 커리큘럼 소개 뭡니까? 왜 대성마임에게 어그로꾼이 다 됐어요? 의도하셨습니까?
아니 이게 어느 순간 사쿠란보에서 제로투로 넘어가 버린 거예요.
네. 넘어갔어요, 미미. 사쿠란보 할게 좀 기다려봐 해서 나름 뭐 구도도 좀 짜보고 어떻게 해서 영상을 찍을까 했는데 아니 밈이 너무 빨리 변해.
예, 예.
그래서 이제는 제로투야.
변했어. 근데 제로투 보니까 더 어려워. 제가 좀 몸치예요. 어차피 쳐봤자 안 본 눈 삽니다밖에 안 나온다.
네.
제로투 말고 영혼을 끌어모아서 잼스 로드맵 2. 요건 내가 잘할 수 있다.
아, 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학생들의 <laughs> 기대는 식지가 않기 때문에 커리큘럼 소개 영상들이 올라가도 언제 추나요? 학생들의 뭐 장난 반, 뭐 재미 반 여러 가지 반응이 있을 수 있잖아요. 거기에 대해 뭐 불쾌했거나
아, 고맙죠. 예.
오히려
예, 학생들이 그런 걸 기다려주고 또 그게 약간 학생들 공부하는데 조금의 또 재미, 예, 뭐 그런 걸 줄 수 있다면 너무 좋죠.
안식처가 될 수 있다면 야,
몸만 따랐더라면.
육신의 한계로 인해서 인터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선을 넘는 녀석들 출연설 이거 안 들어볼 수 없을 것 같아요.
그 선을 넘는 녀석들 이 MBC 프로그램이고 태어나서 머리털 나고 처음 공중파.
저는 뉴스에 출연한 적 있어요.
아, 그러세요?
<laughs> 뉴스에. 수능 가림막이 부셔지는 게 올라갔어요. <laughs> 네, 제 의도와 다르게.
<laughs> 아, 영상이 이렇게 인용됐구나.
그렇죠. 예능이 아니라 뉴스 9시 뉴스에 나왔거든요.
예. 어머, 우와.
야, 근데 선생님 예능에 나오신 거 아닙니까?
상상이 안 가더라고요. 전현무님, 김종민님, 유병재님.
너무 만나고 싶었다. 예, 예.
심지어 제가 그분들을 이끌어가는 그런 역할이었어요.
그렇죠. 약간 좀 설명해주고.
예. PD님이랑 작가님들께서 저를 또 원픽으로.
보통 그런 그 업계에서 그렇게 좀 이렇게 포장을 해서 예.
<laughs> 민우님 오늘 저 one pick 아니셨어요?
아, 저는 원픽이죠. 아, 진짜로 이거는 제가 방송에서 자주 얘기했어요.
오케이, 패스. 방금 거는.
오케이, 눈빛. 긴장되고 이러시지 않으셨어요?
저는 이제 스탠바이 하고 있다가 큐 사인 주시면 들어가는 거였어요.
아, 그런 느낌으로.
이미 저기선 촬영이 방금 시작된 거예요. 제가 이제 그걸 기다리면서 심장아 나대지 마라.
약간 시험 보기 직전.
나대지 마라 하는데 큐 주시더라고요. 나대자 하면서 나갔죠, 이제.
아, 나대장 확 거기서 발산을?
<laughs> 그렇죠. 예. 제가 이제 선녀들 나가기 전에도 사실은 섭외 요청 많이 왔었어요.
진짜 많았을 것 같은데. 네.
예, 선녀들 이후에도 많았고.
네.
근데 이제 저는 기준이 그래도 강사니까 그냥 소모적인 일회적인 예능보다는 학습과 관련된 이제 문학이나 관계된 방송에 나가고 싶다.
네. 아. 아.
수뇌부에 계신 분들, 예, DM 살짝 던져주십시오.
방송국 수능. 아, 이 방송, 일단 이제 나오네요. 이 방송 이제 학습 얘기 나와요.
아이고, 그 정도 한 가닥 있으면 됩니다.
요관에서 미미도 힘들었겠어요. 오케이, 좀 기억을 좀 하도록 하고요. 드디어 김젬마 선생님이 좀 원하시는 학습에 대한 이야기. 저는 이거 소식 듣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2022학년 대비 6월 평가 모의고사 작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3+1세트 이거를 예측을 했다?
제가 작년 4월에 이제 교육과정이 또 바뀌지 않았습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제가 런칭하던 첫 해가 바뀌기 시작했고 작년이 본격적 바뀐 해였어요.
그렇죠.
예.
네.
처음에 개정교육과정 바뀌면서 추론이 강화됐잖아요.
네.
그래서 고민하다 보니까 잠깐만, 추론이 강화됐고 이것을 학생들에게 평가를 하기 위해서는 독서 지문 4개로 늘 가능성이 진짜 높다.
추론과 그 4개 어떤 관련성이 좀 있습니까, 선생님? 네.
왜냐면은 일단 지문의 길이는 더 짧아졌잖아요.
네.
더 짧아졌는데 추론의 문항을 만든다는 게 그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왜냐면 이제 존재하고 있는 그 정보들에서 뽑아서 추론을 만드는데 심지어 이 정보는 더 줄었고 그러면 그 간극에서 나올 수 있는 문제들은 제한적이고 심지어 문제 두 문제 늘었잖아요.
네. 네. 네.
독서가. 그러니까 이거 가능한가?
아, 그러니까 한 세트 더 늘리지 않으면 이 늘어난 문제까지 커버가 안 되니까.
그러면은 추론을 많이 내기가 어려운데 기존처럼 내려면은 왜 바꿨냐 이거죠. 개정교육을.
그렇죠.
네, 그래서 그때 패러다임을 전환하자. 늘면 되겠다.
아, 세트가 늘을 것이다.
그렇죠.
야, 과거로의 딱 회귀거든요. 이 지점을 건드렸다는 거 정말 놀라웠습니다.
맞아요.
이거는 거의 진짜 최초가 아닌가.
최초죠.
지금은 사실은 바야흐로 좀 사설 모의고사 시대니까 거의 모든 작품을 다 다루잖아요.
네.
근데 어떤 그 개정 교육과정을 관통한 상태에서 이 세트의 생김새를 맞췄다는 건,
뭐 독서 지문 4개를 맞췄다.
예.
이거는 사실 전혀 중요한 건 아니에요. 저의 강의 안에 그런 평가원의 원리에 따른 정교한 분석이 담겨 있다. 그게 중요한 거죠.
수능 국어판? 뭐 이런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개정 교육과정 이후에 지문도 짧아졌는데 이해가 안 돼. 학생들 이제는 그래서 튕겨나가는 빈도가 너무 크고 특히나 그 중요한 수능장에서 멘탈이 앗아가거든요, 거의. 이제는 1등 컷이 90점대의 시대가 아니라 80점까지 붕괴가 되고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면서 이제는 LEET를 가르치지 않으면 수능 국어 안 들을 거야. 이런 입맛 다심 이런 것들이 좀 있거든요.
제가 처음 런칭했을 때 제 독서 교재 중에 지금 이 순간이라는 교재가 있어요.
지금 이 순간.
거기에도 LEET 지문이 들어있었습니다.
네?
왜냐면 추론이 강화되니까.
예?
분명히 LEET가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저도 이제 현장에서 주간지가 나갈 때 LEET 문제들을 넣습니다.
오.
근데 LEET를 풀어야 된다. 이거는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린 말이죠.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리다.
왜냐면 저희가 공부하는 건 수능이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시험은 그 시험의 목적이 명확하게 있잖아요. 그 목적에 맞게 공부를 해야 되는 거니까 LEET 지문 중에는 수능과 굉장히 유사한 게 있습니다. 아닌 것들도 꽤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 LEET를 그냥 무지성으로 공부를 한다? 그러면 오히려 공부에 방해가 될 수 있다. 기출의 특징이 전제되지 않고 LEET를 푼다? 저는 이거 의미 없다고 생각합니다. 도움이 되는 학생이 있고 오히려 학생들에게 방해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아, 그런 거에 대한 구별을 자기 객관을 충분히 해야 된다.
맞아요. 예, 철저한 자기 객관화 그리고 이제 학생들의 이제 등급에 따라서도 예, 그런 부분들은 분명히 구분을 좀 해야죠.
예. 네.
예.
부정할 순 없지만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 라는 깔끔한 또 분석을 또 해주셨습니다.
네. 네.
자, 어려워지고 있는 수능 국어입니다. 그 영역별로 좀 중요한 것은 무엇인지 뭐 강의에 다 소개가 돼 있고 선생님 또 뭐 유튜브 채널에도 많이 또 올라가 있겠지만 그래도 좀 간단하게 어떤 점이 좀 중요한지.
앞서 말씀드린 맥락과 비슷한데 각 요소별로 주목해야 되는 요소들이 있어요.
네.
평가원의 원리 속에서 반복되는 그 포인트가 있거든요.
그 말씀하신 패턴.
맞아요. 저는 그걸 패턴이라 부릅니다.
네.
그래서 그러한 패턴에 대한 정확한 이해, 그걸 기반으로 학습을 해야지만 된다. 이걸 사실은 제가 꿀팁을 여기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도 사실 좀 방대하잖아요.
오. 그렇죠, 그렇죠.
뭐 단어를 말한다고 그게 또 이제 도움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굉장히 유튜브를 많이 활용을 하는 편이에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대성에서 찍은 영상도 그렇고 꿀팁을 정말 명확하게 많이 넣어놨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학생들이 꼭 참고하고 그러한 방향으로 공부를 해나갔으면 좋겠다.
유튜브 얘기가 나온 김에 꿀팁을 올리잖아요. ASMR로 하지 마세요.
<laughs>
그거를 <laughs> 영상에 무조건 선생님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걸 좀 편집해서. 제가 봤을 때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김젬마 유튜브도 좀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방금 근데 너무 영혼이 없으셨잖아요.
또 왜요? 왜요? 왜 또 영혼설?
틀 보고 많은 사랑 부탁드린다.
네.
영혼이 없잖아요.
미미미누 유튜브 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laughs> 좋습니다. 6월 모의고사로 앞둔 우리 고3 N수생 어떤 좀 말을 해줄 수 있을까요?
6평을 말하기 위해서는 3월 학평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3월 학평에서 학생들이 분명히 자기의 문제점을 도출했을 거라고요.
그쵸?
그거에 대해서 얼마나 객관화가 되어 있느냐, 그것을 지금 보완하는 공부를 하고 있는가, 그 다음에 그것이 6월에서 재평가될 것인가.
네.
그래서 저는 자기 객관화, 재평가의 과정이 수능까지 반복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제가 3월 학평에 그 평가원의 아까 패턴 해설 강의에 녹여놨어요. 반드시 참고하시고 자기 객관화, 그걸 보완해서 시험장에 가시기를.
그거. 강의 외적으로는 뭘 하십니까?
저 강의 외적으로 검도 요새 많이 못해서 제가 주짓수로 살짝 이제 돌린 거거든요.
주짓수. 와.
몸이 바뀌어야 정신이 바뀌거든요.
오.
민호 씨 운동 안 하세요?
예, 좀 약해요. <laughs> 그 유튜버들끼리 한 축구 몇 번 나가는데 못해가지고 벤치에 있어요.
아, <laughs>
<laughs> 네, 벤치에 있어가지고. 가서 앉아만 있다 보니까. 저희가 1편을 좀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어요. 마지막으로 올해 수능을 치르게 될 수험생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er aspera ad astra. 예, 이게 고난을 넘어 별을 향하여 란 뜻입니다. 민호님도 공부를 많이 해보셔서 알지만 사실은 이제 어떤 고통 없이 얻을 수 있는 거 없지 않습니까?
네. No pain, no gain.
굉장히 힘든 시기예요. 아주 지난한 시간일 겁니다. 근데 이 시간은 결국 지나가잖아요.
맞죠? 네.
그래서 이 시간은 조금 더 고통을 조금은 느껴도 되는 시간이다. 그 고통은 반드시 지나가고 너에게 그 고통을 넘어선 별이 있을 것이다.
네. 아.
그래서 힘들어도 존버하자. 파이팅!
이후에 찾아올 별을 위해서 김젬마 선생님이 응원의 한마디를 해주셨습니다. 1편은 여러분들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희가 준비한 게 좀 있지 않겠습니까? 2편도 좀 많은 기대. 준비해 오신 게 있다고 저 들었어요. 오늘 뭐 많이 준비해 오셨잖아요.
근데 제가요, 원래 역량이 더 큰데 준비할 시간이 너무 부족했어요.
네. 네. 아, 일단 밑밥 까시고요. <laughs> 자, 김젬마 선생님이 준비한 이런저런 과연 우리 잼플 한번 볼 수 있을 것인지 여러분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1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